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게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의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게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우리 앞뒤 옆 사람 살피시면서 같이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 출애굽기 일 장 그리고 삼 장 말씀에 이어서 오늘 사 장을 읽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응답으로 모세를 부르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너를 보내겠다 하고 부르시는데 모세는 두려워하면서 순종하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꾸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못 가겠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모세가 댔던 핑계가 뭐냐면 대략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나타나셔서 저를 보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도 아마 그들이 하나님이 저를 보냈다는 것을 믿지 않을 겁니다. 이런 핑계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두 가지의 이적을 그 자리에서 보여주시지요. 첫 번째는 지팡이가 뱀이 되게 했던 이적이고, 두 번째는 손에 나병이 발했는데 품 안에 넣었다가 꺼내보니까 다시 깨끗하게 치유가 되는 이 두 가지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이 기적을 보이면 그들이 믿을 것이다. 그러면서 모세를 다독여서 가도록 하나님이 떠미셨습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또 다른 핑계를 대면서 가기를 주저합니다. 어떤 핑계를 또 댔냐면 자신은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해야 할 말을 다 알려줄 것이고 뿐만 아니라 말 잘하는 너의 형 아론을 동역자로 붙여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밀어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다 책임지시고 해결해 주시겠다고 안심하라고 이적도 보여주시고 약속도 해주시고 계속 독려하시자 모세가 드디어 하나님께 떠밀려서 움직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마음속 깊은 곳에는 움직일 마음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떠미니까 어쩔 수 없이 움직이기는 하는데 사실 모세의 마음은 여전히 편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애굽이 꺼려지는 또 하나의 말 못할 이유가 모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모세가 사십 년 전 그의 나이 사십 세 때 애굽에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간 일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왜 이집트 왕자로 있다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냐면 동족인 히브리인을 도와주고 구하려다가 애굽 사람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 살인죄가 결국 드러나면서 애굽의 바로 왕이 모세를 찾아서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급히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지금 사십 년 동안 그 죄책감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애굽의 왕 바로를 찾아가라고 하니까 모세는 너무 두려웠던 겁니다.
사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나기는 했지만 그때 바로 왕이 자기의 죄를 지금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자면 공소시효 뭐 이런 것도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사십 년이 지났지만 찾아가면 바로 죄인으로 붙잡혀서 감옥으로 직행할 것을 생각하니까 모세는 눈앞이 캄캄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속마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꺼내놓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쉽게 말하지 못하고 가슴앓이를 하고 있던 모세의 마음을 아시고 무거운 발걸음을 내딛고 있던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서 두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 있죠. 첫 번째, 죄책감의 문제입니다. 우리 역시도 모세처럼 은혜의 자리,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려고 할 때 가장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죄책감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려고 할 때 사탄 마귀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과거에 지었던 죄를 생각나게 하면서 내가 네게 지난 여름에 한 짓을 알고 있는데 너 같은 죄인이 집사면 세상에 집사 아닐 사람 없겠다. 사실 다 지난 일이고 다 회개한 것이기는 하지만 그 죄책감의 기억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맞아, 나 같은 것이 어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겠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이런 섬세한 조치를 보면서 두 번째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칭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칭의라고 하는 단어는 의롭다고 여겨주심의 신학적인 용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모세의 마음을 아시고 이제 그 죄에서 자유하라 하고 선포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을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칭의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난날 지은 죄가 너무 많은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가사와도 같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우리가 지었던 죄를 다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의 죄는 많습니다.
사실 우리의 죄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지 우리 죄는 정말 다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기 위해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씌우시고 예수님이 죄의 형벌인 죽음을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인 우리를 의인이라 칭해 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칭의의 은혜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돌이켜 회개는 했지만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은 여전히 남아있고 또 그 죄에 대한 기억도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의인이라 여겨주시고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인인 우리가 이제는 죄인의 신분을 벗어버리고 완전히 자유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서 죄값을 십자가에서 지불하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모세는 장인 이드로에게 허락을 받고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떠납니다. 그런데 애굽으로 가는 과정을 보면 굉장히 이해하기 힘든 참 이상한 사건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게 뭐라고 나타나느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한번 보시죠. 거기 보시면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이 말씀을 보면 참 이상해야 맞습니다. 모세가 애굽에 안 가겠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가는 도중입니다. 그런데 가라고 하신 하나님이 갑자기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다짜고짜 무슨 이유이신지 모르겠으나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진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해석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그 다음 절이 이십오 절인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할 때 모세의 아내인 십보라가 갑자기 움직입니다. 이십오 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잡았다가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자기의 남편을 하나님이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서는 얼른 돌칼을 가져다가 아들의 바지를 벗기고서는 아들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자면 포경수술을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포피를 베어다가 발 아래 갖다 대면서 이 사람은 내 피남편입니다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붙잡았다가 모세를 놓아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할 때 아내 십보라가 금방 그 분위기 파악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남편을 죽이려고 하는지 아내 십보라가 눈치가 빨라서 이걸 단박에 깨닫고서는 아들을 데려다가 그 자리에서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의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지 않고 놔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던 이유가 바로 아들의 할례 문제 때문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모세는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아들에게 할례를 해야 하는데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징표를 할례에 두었지 않습니까? 창세기서 십칠 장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너희 중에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백성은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그러면 모세의 아들 역시 이미 할례를 받았어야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할례를 행하지 않고 버틴 이유가 뭐냐면 사실 모세의 아내 십보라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아내 사진을 한번 보시면 어떻게 보이십니까? 사실 사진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이지요. 모세의 아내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처가가 어딥니까?
장인어르신이 이드로이고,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죠. 또 겐 족속의 족장입니다. 겐 족속이라고 하는 말은 미디안 족속의 한 분파로 여겨지고 노아의 후손인 함 또는 셈 계열로 추측됩니다. 그 이드로의 일곱 딸 중에서 이드로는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습니다. 아무튼 그 이드로의 딸 십보라, 그녀는 이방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방인은 지금이야 뭐 위생상, 건강상 포경수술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만 그 시대 이방인의 눈으로 봤을 때 그런 잔인한 행동을 왜 해야 하나? 이 조그만 애한테 왜 그런 행동을 합니까? 이방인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보라가 아들에게 할례를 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겁니다. 뭐 모세 역시도 그 문제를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이고, 그래서 아내 십보라의 의견대로 그냥 덮어두고 지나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문제를 지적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생겨야 맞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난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제까지는 할례의 문제를 가만히 눈 감고 계시다가 애굽으로 가는 이 중요한 시점에서야 새삼스럽게 그 문제를 꺼내셨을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물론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깊은 체험과 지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드디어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모세가 또렷하게 경험을 하고 놀라운 은혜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똑똑히 들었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드디어 사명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하나님을 잘 몰랐을 때에는 말씀을 잘 지키지 않아도 용서가 됐지만 이제는 호렙산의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렇게 하나님을 생생하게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이제는 말씀을 지켜야지 왜 아직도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버티고 있느냐 해서 하나님이 그 시점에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만큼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신다 하는 겁니다.
초신자 때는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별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아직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알지 못하는 초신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됐는데도 삶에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그때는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도 우리 한사랑교회에 많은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올해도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난 구 개월 동안 받았던 은혜들과 지난 구 개월 동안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던 성경 지식과 그 내용들을 우리들이 되돌아보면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난 구 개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지난 구 개월 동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던 것, 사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바쁘게 잊고 살아가서 그렇지 가만히 하나씩 곱씹어 되돌아보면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만큼 하나님은 변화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그 책임을 반드시 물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남은 삼 개월 동안 새로운 은혜만 구할 것이 아니라 지나온 구 개월 동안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던 말을 순종함으로 실천하고 행함으로 진정한 변화와 열매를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핵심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동안 배우고 알았던 것들을 힘써 지키고 행하셔서 말씀 안에서 더욱더 변화된 모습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연말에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한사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위기를 모면하고 애굽을 향해서 떠나는 동시간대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형인 아론에게도 나타나셔서 모세를 맞이하라고 명하십니다. 그 내용이 이십칠 절 말씀이지요. 이십칠 절 또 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모세에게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동시간대에 아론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셔서 모세와의 만남을 준비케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보다 앞서 행하시며 아론과의 만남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제 아론이라고 하는 든든한 동역자와 함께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만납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두 가지의 이적을 그들에게 하자 장로들뿐만이 아니라 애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전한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장면으로 오늘 사 장의 내용이 끝마쳐지는데 그 끝장면의 내용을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죠. 자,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좀 깁니다만 같이 읽어나가십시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모세와 아론이 드디어 애굽에 도착을 해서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을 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셨던 이적을 행하자, 그거를 보고는 장로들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모세의 말을 믿고 엎드려 경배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만남의 모습을 보면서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명하신 이후에 하나님이 모세보다 계속 한 박자 앞에 가십니다. 그래서 아론의 마음을 열어서 아론과 모세와의 만남을 먼저 예비해 놓으셨고, 또 애굽으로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장로들과 백성의 마음을 열어놓고 모세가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열어놓고 이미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면 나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려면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창세기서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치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정말 이삭을 하나님 앞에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뿔 걸린 숫양을 준비해 주셨죠. 거기서 아브라함은 예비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비하신 하나님은 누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가 손해볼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 나갈 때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하는 겁니다. 모세가 훗날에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내용이 신명기서 말씀 아닙니까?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자기가 만난 하나님을 간증할 때 그때 뭐라고 간증을 하느냐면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신명기서 삼십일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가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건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과 늘 삶 가운데 동행하려면 말씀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하나, 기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앞서 일하시고 앞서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늘 뒷북치고 그러지 마시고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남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칭의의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 지은 죄로 인하여 죄책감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회개한 죄에 대해서 자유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의인이라 칭해 주셨음에 감사하고 다시는 죄와 가까워지지 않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만큼 책임을 물으시고 변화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새로운 은혜, 색다른 은혜만 계속해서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이미 받았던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변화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누가 경험할 수 있느냐면 모세처럼 두렵고 떨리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대로 순종할 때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계산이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힘있게 또 이 한 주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구원의 은혜로 속함받은 우리가 죄와 어두움의 일을 버리고 은혜와 가까워지기 원하는 소망을 담아 오늘을 살게 하시고, 말씀을 귀로만 머리로만 듣지 아니하고 삶으로 실천으로 손과 발로 순종으로 듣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머지않아 추수의 계절을 맞이하게 될 텐데 주님께 드릴 열매 가득 안고 주님 맞이하는 우리 한사랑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